정맥혈액이 충분한 펌프질을 하지 못해 다리가 통통 붓고 무거운 불편감이 느껴진다면 하지정맥 부전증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정맥혈관이 좁아지고 정맥 내 판막이 기능을 상실하게 된다면 하지정맥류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만성 정맥 부전증 진행 단계에 따라 치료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크게 6단계로 나눠 진행 단계를 구분하게 되는데요. 1기 모세혈관 확장증이 발생하면 실핏줄이 피부 밖으로 드러나 보일 수 있습니다. 통증, 이상 감각 등이 없다면 별도의 치료 없이 생활습관 개선 및 보존적 치료요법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방치하게 될 때 하지정맥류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2기부터는 다리가 무겁고 부종이 심해질 수 있으며 통증이 느껴지지 않아도 조속한 치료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3기 부종 상태를 넘어서 4기인 만성 정맥부전증으로 이어질 경우 피부 표면이 착색되고 기질성 표질 경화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하지정맥류로 인해 합병증이 발생했다고 보며 피부 궤양으로 이어지기 전 수술적인 치료법을 찾아보셔야 합니다. 5기, 6기, 진행성 피부 궤양이 나타났다면 치료 난이도는 급격한 수준으로 증가하고 문제의 혈관을 찾아 뿌리를 뽑아내야 하는 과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정맥의 역류로 인해 하지정맥류 증상이 발생했다면 초기 치료를 통해 다리 건강을 지켜낼 수 있도록 병원부터 내원하셔야 합니다.